반대 방향.
시계 방향 돈 일 번, 일 번, 그 다음 반대 방향 이 번. 자, 일 번 손 들어보세요. 시계 반대 방향.
이 번, 이 번, 이 번.
예. 시계 방향 일 번, 그, 그, 일 번, 반대 방향 이 번.
반대 방향.
그러니까 사실은 정답 이 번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거 아시는 분 좀 뭔가 아는 거 있다면 한 기도 영생이 깊어버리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알겠죠. 그죠?
아멘, 아멘.
아, 저도 사실 몰랐으면 제가 찾아보고 알았는데.
아멘, 아멘, 맞아.
근데 제가 보면서, 아, 이건 내가 설교할 때 이, 이것 때문에 한 말씀하셨구나. 예를 들어 말씀인데. 근데 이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시계 방향하면 세상 따라 마음대로 사는, 우리 세상 따라가는 사람들, 세상 정욕대로 인생 자랑, 육신의 정욕 따라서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 인생, 인생이 바로 일 번 따라 도는 거고, 반대 이 번은 반대로 하는 것은 세상은 반대로 정말 주의 말씀 따라 십자가 따라가는 그 길을 가는 그, 그 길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 사실. 이 길이 십자가에 가는 길이 바로 우리가 가는 길.
아멘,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우리는 모르지만 밤하늘에서 별들이 돌고 있는데 북극성, 북극성과 카시오페아가 똑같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다.
아멘.
저는 제가 찾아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경륜과 성령인데 경륜과 같은 말인데 경륜은 좀 더 차원적, 어쩌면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남자 같은 의미가 담겼고 성령 어머니, 어머니 같이 저 부드럽고 따뜻한 그런 의미를 담겼고 어쨌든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하시는데 경륜을 얘기할 때도 있고 섭리를 말씀하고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 경륜에 속하는 것이 이 별자를 도는 것이 하나님 경륜에 따라서 돌고 오늘도 변함없이 돌고 있다는 거죠. 오늘도 날씨가 덥고 더워도 한 바퀴 돌고 또 추워도 한 바퀴 돌고 날씨 딱 선선해도 한 바퀴 돌고 그렇게 똑같이 돌고 것이 이 별자리도 똑같이 도는데 하나님 경륜에 따라서 돌고 있는데 우리들도 똑같이 모여가지고 이, 이 수양관 가자 이러면 다 모여가지고 우 몰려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사실은 우리가 똑같이 가는 것이 똑같은 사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이 길이 우리가 보기 힘들지만 똑같이 우리가 올라 힘들지만 그 올라가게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이 길을 들어가는 경로, 경륜의 길을 걸어가는 사실. 그래서 한 별자를 통해서 너희가 바로 이런 것을 돌고 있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다른 것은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고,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 절, 일 장 일 절 다 알죠? 알죠? 일 장 일 절 외워보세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라.
자,
그 다음 일 장 이 절을 외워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하나님 깊음이 있고 하나님 영은 수면을 오시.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이 운행하시며 운행하시니라.
예. 일단 그래서 그 일 장 이 절은 하나님 경륜 가운데서 첫 번째 땅은 우리가 땅을 얘기할 때 흙으로 만들었지만 그러나 흙으로 만든 땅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사람들도 흙으로 만들었죠. 그렇죠? 그와 같이 우리 인생들도 모든 문제 해결이 바로 일 장 이 절에 이미 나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하나님께서 돌파 영역 얘기할 때 보통 돌파 영역하면 사도행전 그 이야기만 하지만 이미 창세기부터 이미 돌파 영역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사실. 이게 어떻게 그렇다냐면 첫 번째 혼, 땅이 혼돈은 뭐냐면 이 사람이 혼란스러운가 예수 믿을까 말 것인가, 그 다음에 내가 이 집회를 갈 따라갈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하는 것이 혼란스러운 거예요. 처음에 혼란, 혼란스러워. 그 혼란스러울 때 그럴 때 어떻게 된다면 돌파로 깨부숴야 된다. 그러니까 돌파 우리께서 그때 돌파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부터 너희가 돌파로 부수라고, 너희 기도하고 이겨내라고 하나님께 말씀하셔서 여러분들이 이 모든 것을 돌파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문제, 내가 볼 때 이 집회 가면 힘들다, 어렵다 생각하지 말고 돌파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 분명히 길을 열어줍니다.
아멘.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돌파하죠. 이 혼돈스러울 때 돌파하시다고 그렇게 우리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공허하다는 뭐냐면 마음 비었다. 마음 비었다는 것이 뭐 좋아, 좋은 뜻으로 마음 비운 것이 아니고 허자마음, 뭔가 한 것 같은데 비었는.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정말 우리 인생들이 자기가 모든 다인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 그 사람을 생각할 때는 뭔가 허전, 정말 마음 비운 마음, 우울증에 찾아와가지고 사람들이 고민하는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 빠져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혼돈스럽고 그 다음에 공허하게 되는 사람 마음이 혼돈, 혼란스럽고 머리, 머리 골치 아프고 그 다음에 이제 공허한 마음 들어가지고 이거 내가 왜 살고 있지? 내가 왜 이 남편과 살고 있지? 그런 공허한 마음 드는, 드는 게 바로 우울증 와가지고 죽어들이 많이 드는 거죠. 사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돌파로 물리쳐야 돼요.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공허한 마음 들 때 돌파로 바로 물리치는 거야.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너희가 바로 공허한 마음 들 때 물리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그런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들은 말하면 처음에 흑암이 혼돈스러울 때 부수, 깨부수고 그 다음에 공허함 날 때 깨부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은 혼란, 혼란스럽고 혼란스럽게 빠지는 것이 아니고 공허함 들 때 우울증에 빠진 사람 아니고 그래서 깨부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흑암은, 흑암은 정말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정말 절벽 가운데 깜깜, 정말 깜, 절벽 앞에 서 있는 정말 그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 흑암 가운데 닫혔을 때 우리 그 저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핍박했던 바로왕이 그 애굽이 나 흑암 가운데 빠져가지고 혼란 가운데 빠져가지고 모두 고생하는 거죠. 그런 흑암처럼 우리 인생이 힘들 때인데 그럴 때 흑암 가운데 사람들이 처음에 혼돈스럽고 그 다음에 점점 심해지면 공황이 되고 그 다음에 흑암이 맞죠. 정말 앞이 깜깜한 절망 가운데 빠질 때 그럴 때는 또다시 깨 부숴야 돼. 그럴 때 돌파의 영을 물려야 돼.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돌파의 영을 주신 것은 그 돌파의 바로 성령 하나님인데 그 성령 하나님을 주신 것은 너 깨부수라고 물치는데 그런데 이것을 세상 사람은 모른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아무리 얘기해도 안 믿는다는 거죠. 왜? 자기 아직도 흑암 가운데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시간이 바뀐다는 순간 세상 따라 세상 사람처럼 그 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은 내 나이가 돼서 그렇게 하면서 살고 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붙잡지 않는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흑암 가운데 있을 때 돌파해서 깨부수라고 기도로서 이겨내라고 그렇게 우리가 다섯 문장 말씀하겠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네 번째 기쁨. 그러니까 나중에 흑암이 점점 더 깊어지면 모든 문제 깜깜한데도 더 이상 문제가 근본적으로 안 되는 정말 깊은 문제, 정말 깊은 문제 둘둘둘 한 가지 해결되면 그 문제가 문제가 계속 문제가 그런 문제가 계속 닥쳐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믿음 지킨 것 같지만 점점 문제가 생겨가지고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하면 결국 사람들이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그게 흑암에 우리 노린 건데 어쨌든 그럴 때 그것을 모두 물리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기쁨이 있을 때 더욱더 기대하고 간절히 내가 이겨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일 장, 그 일 장 이 절에서는 하나님 영이 수명에 하나님 영이 제가 간단히 하영을 정하는데 원래 하나님 저기 우리 하영 이름 정을 정할 때도 하영하면서 일 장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 영이 있으면 그 하나님 영이 하나님 하영 그래. 자, 이름 정했지만 어쨌든 하나님 영은 수면, 수면, 그 수면이 물과, 물, 눈물이 물과 땀이 맨 얼굴 맨 얼굴에, 그러니까 얼굴에 눈물과 땀이 있을 때, 그 얼굴에 눈물, 땀, 땀이 있을 때, 그 얼굴에 눈물과 땀이 나는 것은 해산의 고통하는 그 예수님의 피 흘리신 땀이 핏방울 되는 것처럼 그렇게 했던 그런 그 수면을, 그런 수면을 가질 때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내 눈물이 결국 내 자녀 문제라 내 모든 문제를, 이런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돌파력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이렇게 창세기 일 장 이 절부터 말씀하고 있다고. 근데 많은 목사님들이 이 사실들을 성경 읽으면서도 이것이 그런 내용인 것을 모른다. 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목사를 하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면 가르쳐 줄 건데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냥 넘어갔다. 그런데 우리가 다 오늘 말씀 듣고 여러분 깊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로 기도했던가? 내가 목사로서 당연히 기도했던가? 한번 돌아보세요. 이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거야. 그게 근데 당연하다. 그냥 인생은 고난다 해가지고 그렇게 그냥 고통 가운데 살아간다. 그, 그런 가운데 있을 때 해결책이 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책이 있다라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낚시하는 방법과 그 사람 물고기를 도와준 단계가 좋아. 그 다음에 고기를 낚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말하는 것처럼 우리의 고기 방법 가르쳐줘야 되는 것처럼 실제로 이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그게 바로 네가 눈물에 기도할 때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바로 그게 목회자 우리가 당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온 성도에게 그 문제 어느 문제 그러니까 네가 예수 믿는다 말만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믿 그 다음에 네가 예수 믿는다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네가 눈물에 기도하면 하나님께 너희 눈물에 기도 듣고 하나님 응답하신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성경 처음부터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 여러분 가르쳐 주시죠. 여러분들 목사, 목사라는 것이 근데 이 세상 단순하게 보기 좋아서 목사 아니고 실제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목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십자가 공로를 다가 모든 해결하는 것처럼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보여주는 거야. 실제로 눈물로 기도하는 기도를 통해서 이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는 그런 귀한 목사님들 되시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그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그 말씀이고 그 다음 우리 그 이 북두칠성이 제가 요한계시록 가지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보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제가 보겠습니다. 자, 같이 봉독 시작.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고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 제가 예화에 대해서 예를 들 때 하늘 별자를 보여주면서 우리 북두칠성이 우리가 보면 이 북두칠성이 이 국자가 있습니다. 국자의 한 비유적 말씀하는 게 뭐냐면 바로 생명수 샘물, 내가 바로 예수님 바로 생물, 샘물, 생명수 샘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별자리처럼 내가 매일 똑같이 하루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바로 생명, 생명수, 생명을 나눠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생명, 생명되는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정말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그 생명, 생명을 받아먹는 우리 귀한 목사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날마다 하루에 한 번씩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좀 깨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그, 그, 이 W자가 이게, 이게 카시오페아인데 이 별자리, 이 뜻이 뭐냐면, 영어는 W, W O R K, 일하다, 일하다.
아멘.
그 다음에 W O R K, 그 다음 woman, W O M A N. M A N은 이건 단, 단수고, M N은 복수인데, 이 W, 왜 하나님께 W, W, 왜 많은 별자리인데 왜 하나님께서 왜 W를 주실까요? 제가 하나님 물어봤을 때, 이 W는 첫번 일하는 너희가 예수님 따라 일하는 좀 더 일하라고. 너희가 돌아가면서 어쨌든 예수님 따라 일하라고 말, 말씀하고, 그 다음에 그 일하는 사람 처음 우먼, 신부 한 사람. 그러니까 이 기도를 지키고 있는 신부 한 사람도 있지만, 그 신부 한 사람뿐만 아니라 많은 우리 다시세움 회개각성 부흥협회처럼 이렇게 주님 따라 섬기고자 모인 사람, 모든 복수 은사 와가지고 이 별자를 따라서 똑같이 예수님 따라 똑같이 하는 같이 우리 그런 자들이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그, 기뻐하시는 말씀하고 우리가 그런 자가 되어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그 다음, 그 다음 제가 주신 말씀은 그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 천십팔 페이지입니다. 제가, 제가 읽겠습니다. 저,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그의 영을 내가 주었은즉 그가 이렇게 정의를 베풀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 말씀은 예수님 대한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 하나님께 기뻐하는 자가 있다라고 나중에 오실 것이라고 그렇게 이사야서 말씀대로 이미 육백 년 전에 이미 예언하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 오신 전에 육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그 예레미야 삼 장 십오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에게 주리니 그들의 지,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내가 내 마음에 합한 자를, 정말 하나님께 합한 자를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그 내 마음에 합한 자를 예수님도 의미하지만 예수는 우리 같은 목사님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은 목사님들이 지금 한 내 마음에 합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자 불 목적이 예수님 따른 종중에서 내 마음 합한 자들을 하나님께 이미 예비, 이미 예레미야 시대에 통해서 통해서 이미 얘기했다.
아멘.
그, 그렇게 우리가 부름받은 것이 삶, 삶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 예레미야 어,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이걸 같이 읽어보죠. 사도행전 이백팔십팔 페이지입니다. 십삼 장 이십이 절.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백팔십팔 페이지. 아, 이백팔십팔 페이지. 이백팔십팔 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십이 절.
네, 이십이 절.
십이 십삼 장
십이 절. 예, 십삼 장. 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다윗
사울을 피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 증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내 마음 합한 자 다윗에 대해서 말씀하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를 세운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특별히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 합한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 사람뿐만 아니라 이 마태복음 일 장은 우리 아빠 좀 읽던 다말, 그 다음 라합, 그 다음 룻, 이런 사람들이 다 내 한 마음에 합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다 기록된 겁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 그 제가 이름 불렀던 사람들이 다 한 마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마태복음 일 장 족보 얘기할 때 왜 이런 복잡한 사람 얘기하는 생각했지만 그 족보들 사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처럼 많은 사람 오늘도 인도한 자는 하늘 별과 같이 빛나리라는 말씀처럼 이렇게 별같이 변함없이 지금 이 시간도 별을 돌고 있다는 거예요. 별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돌, 하나님 경륜에 따라서 돌고 있는 것처럼 똑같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한 사람들이 우리 마태복음 일, 그, 그만 마태복음 일 장 온 사람들과 그 다음 다윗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마음 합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다윗 기뻐하시고 또 많은 정도에서 기록하고 있어서 오늘날 우리가 주신 말씀은 너희가 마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라고 그렇게 말씀한 줄 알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 신명기 십팔 장 이백구십 페이지입니다. 이백구십 페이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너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은 언제 얘기하신 것입니까? 신명기를 언제, 신명기 언제 때입니까? 모세가 출애굽 난 다음에 그때 얘기하신 거죠. 그때 말씀하셨다. 이미 하나님께서 목자 한 사람 세우겠다. 그때 목사님이 예수님 같은 그런 이 사실 예수님을 의미한다 그러는데 어쨌든 이 그런 목자를 세우겠다 말씀하는데 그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를 세우겠다 말씀하는데 어쨌든 그런 자를 세운 것 이미 신명기 통해서 말씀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 앞으로 인사를 세울 겁니까? 예수 오시기 위해서 미리 말씀, 그러니까 이미 출애굽, 출애굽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 고난 난 다음에도 그때도 이미 나와 같은 목자 한 사람 세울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경영 가운데서 계획적으로 철저하게 계획 가운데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예수 이 땅 오셔서 우리 구원할 수 있는 십자가 죽으시고 우리 구원하셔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길을 열는 것을 우리가 계획해 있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계획 가운데서 그렇게 주님께서 오실 것을 미리 예언했다면 이 말씀 예수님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똑같이 하나님을 따르는 목자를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 부른 사람들이 바로 다시세움 회개각성 부흥회에 속된 여러분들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한 사람들이 한 기, 부르신 깊은 사명감 부르는 것이 하나님 이미 예비 이미 창세 창세 중되었던 수많은 예언된 말씀이 있지만 예레미야서를 통해 다시 한번 말씀한 것은 나와 같은 목자 하나 세운다는 것이 그 나와 같은 목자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물론 예수님도 해당됐고 또 우리 마태복음 일 장 기록 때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하나님 합한 사람이기 때문에 목자를 하나님께 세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렇죠? 여러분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만약 이 시계방 돌아다니는데 이 가셔봐 따라가다가 나 가기 싫다 반대로 하면 어떡합니까?
아멘.
그러니까 그걸 그게 불신앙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그걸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벨자 때문에 우리 말씀한 것은 내가 벨도 아무 말 못하는 벨들도 하늘에서 졸건데 추우나 더우나 벨자 졸건데 너희도 맡은 사명 따라서 열심히 순종하지 않겠냐. 오늘도 내가 순종, 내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내가 이거 이 벨도보다 못하는 너희가 벨보다 더 귀한 존재라는데 너희가 이 벨도보다 더 못한 존재가 되냐고 우리 저에게 책망합니다.
네.
사실. 그때 이 벨자 중에서 그런 좀 뭐냐면 네가 정말 제 말씀 따른다 하지만 네가 정말 좀 따르는 건가? 정말 이 벨자처럼 네가 하루 한 바퀴 도는가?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가? 그렇게 말씀 묻는 것 같고 또 여러분 묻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항상 순간순간 성경될 때마다 내가 과연 주의 말씀 따르는가 한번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제가 부끄러운 저 군대에 있던 간증을 잠깐 할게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어, 저는 다른 사람 다르게 이제 정보병 가지고 무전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항상 남들 군사훈련할 때 그 사무실 앉아 전화만 받거라 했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보조했다지만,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뭐냐, 한 달에 한 번씩 야외 훈련 나옵니다. 그, 그거는 이제 제가 무등도 제가 이제 직접 뛰는데, 근데 야외 훈련 나오는데 평소는 이제 그 대장인데 차, 차에 태가 나 뒤에, 뒤에 차 무증 안고 딱 타고 그 따라다니는데 괜찮은데, 그날따라 우리 부대 위에 그 미사일 부대에 있어가지고 전부 다 야외 훈련해가지고 전부 다 완전군대 집합하는 거야. 완전군대 뭔지 압니까? 사십 킬로미터 되는 그 배낭 메고 그 집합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제 무슨 병이니까 이십 킬로미터짜리 되니까 가볍잖아요. 전 좋댔죠. 왜? 남들 사십 킬로미터, 난 이십 킬로미터 따라가는 거야. 그래서 난 좋다고 했는데 대대장이 뭐라면, 야, 날씨가 더운데 이 사십 킬로미터 너무 힘드니까 그냥 무거운 진장 차에 싣고 전부 소총만 들고 가라는 거야. 남들은 다 소총 들고 그 산 올라가는데 저는 이제 무전기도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이제 대장 바로, 중대장 바로 뒤에 붙어가지고 가야 되니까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제 전 죽을 맛이니까. 근데, 근데 그래 가면 괜찮은데 뛰어가는 거야. 산까지 우리 요, 요, 요 밑에 올라가기 힘든데 구부하면 얼마인가. 그 구부 올릴 때, 근데 그 밥, 그렇죠. 전부 다 모아놓고 이제 다른 사람들 소총만 들어가는 게 괜찮은데 저는 이십 년 낑낑대고 올라가면서, 근데 이제 그때 올라가면서 대장 뭐랬냐면 그 중대장 뒤에 보면 이렇게 원래 밭대가, 밭대가리 해가지고 계급장 있잖아요. 계급장 있는데 그, 그, 그 대장은 뒤에 뭐가 있냐면 십자가 있는 거예요. 십자가.
음.
그 왜 보냐면 밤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십자가 딱 붙여놔요. 그래서 난 딱 그거 보면서 뭐냐, 아, 주님의 십자가 예수 도와나 이래가지고 뛰는데, 아, 나 저 십자가만 보고 뛰겠다. 내가 앞에 중대 대대장, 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십자가 보고 뛰어야겠다. 그래, 그러면 열심히 저 진짜 죽어야 돼. 왜 무거워 이십 킬로미터 되는, 왜, 왜냐면 내가 한 발짝 뒤처지면, 아니, 전 도태가지고 못 따라갈 거니까. 다른 군, 다른 군 병사들은 그 일, 그 뭐, 그 뭐, 소총만 들어가는 게 가볍게, 가벼운데, 난 무거운 무전기 들었으니까 그 힘들어가 떨어지는데, 그래서 내가 그 십자가 바로 계속 붙어, 붙어야겠다. 붙어 달리지 않으면 난 도태가 못 따라간다 해가지고, 그래 열심히 달아 죽기 살기 다니까 결국 그 계속 완파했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물어보니까 내가 내 혼자만 완파했고 나머지는 전부 다 흘러버려 다 붙여졌다. 왜? 전부 다, 전부 다 십자가를 바라보지 않고 그냥 지 만다 하니까. 그러니까 힘, 힘드니까 다 쳐진 거야. 근데 나는 십자가 보러 따라가니까 결국 그것만 보니까 그 떨어져, 그, 그것만 안 떨어지려고 그렇게 쫓아가면 죽기 살기 다니까 결국 그 대장하고 준비가 앞에 다 완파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느낀 것은 아, 하나님 이것 내 주신 교훈이 정말 어렵게 힘들어도 십자가 바라보면 뛰면 되겠구나.
네.
아, 그와 같이 우리 회원들도 앞에, 앞에 서신 예수님 같은 우리 대표장만 바라보면 뒤통수 바라보면 <laughs> 뒤통수 바라보면 뚫지 바라보면 뛰어가면 도태하지 않는다고. 제가 그 느낀 것은 아, 우리 성도 우리 모든 목사님들이 지금 현재 힘들대 좀 덥죠? 힘들죠? 그럴 때 앞에 있는 예수님만 바라보듯이 그 뒤통수만 바라보면서 뛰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힘들지만 정말 제 경험처럼 여러분들이 정말 그 뒷모습 바라보면 결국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가 진짜 귀한 값진 교훈을 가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가 기도했을 때 이곳에서 멋진 사람을 기도했을 때 이 그 마태오 일 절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 사는 사람들이 결국 하늘의 백자같이 북지성과 가시오패처럼 오늘도 변함없이 돌고 있는 것처럼 그들도 하루도 변함없이 그 자리를 돌고 위치를 지키고 있는 것처럼 추우나 더우나 여름이나 겨울이나 어려운 힘든 가운데서 돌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맡은 자리 정말 최선을 다해가지고 어쨌든 대표상 뒤통수만 바라보면서 달려가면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바라보듯이 정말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다시 한번 보충했습니다. 우리 그 첫 번째 아브라함 대해서는 우리 아브라함 우리 잘 아니까 칠십다섯 살 때 떠나라 할 때 떠나 우리가 나이가 칠십다섯 살 때 집을 떠나라 할 때 얼마나 고민 많았겠습니까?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그런 칠십다섯 살 가운데도 그가 떠나라 할 때 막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정말 순종해서 떠나가지고 결국 믿음의 조상이 됐다. 그러니까 실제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믿음 떠나라 할 때 떠나야 되는 거지. 나이에 관계없이 내가 내 나이가 칠십다섯 살이야. 여기 칠십다섯 살 된 사람이 있어요. 칠십다섯 개. 그러니까 한 떠나면 떠나면 맞, 맞습니다. 어쨌든 목회하라면 개척하라면 개척하면 한 명령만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브라함처럼 할 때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 아브라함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가 칠십다섯 살에 떠나라 할 때, 내가 개척하라 할 때 내가 떠나가지고 해야 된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께 기뻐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그 다음 하나님께서, 그 다음 우리 아들이 누굽니까? 이삭이죠. 이삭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 예, 삼십칠 페이지입니다.